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2월, 이제 며칠 있으면 2월 달이 또 됩니다. 올 1월은 참 올해 2024년 1월 갑진년 들어서 정말 한 달이 아주 그냥 금방 갔습니다. 날씨가 추웠다가 추운 날이 많아서 감기도 많이 걸리고 하셨을 건데요. 2월에는 보다 더 건강하시고 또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가정의 평안함과 또 모든 일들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오늘 용띠님들 제가 그 전에 나이별로 간단하게 올렸었고요. 이제 2월달 1월에 이어서 2월 용띠님들 변화와 흐름 가볍게 보겠습니다. 먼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로 용띠님들의 2월 또 어떤 변화와 흐름이 있을지 보겠습니다. 2월 달에 용띠님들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와 조언의 메시지가 아마 행운의 메시지는 전차 카드입니다. 전차 카드는 무언가를 결정할 문제가 현재 있거나 이어져 오는 거가 있거나 또 새롭게 내가 무언가 결정할 거가 있다. A와 B가 있다면 A를 선택할까 B를 선택할까, 그런 거에 고민하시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또 있어 왔던가. 그렇다면 2월에는 그거를 빨리 한 가지만 결정해서 진취적으로 앞으로 행해 나가시는 거가 좋습니다. 우리가 두 마리 토끼가 다 좋다고 다 잡을 수는 없습니다. 한 가지만 이제 그 현실적인 거를 쉽게 택할 것인가, 그 문제에 있어서, 아니면 좀 멀리 이렇게 돌아가도 미래적인 어떤 희망을 내가 선택할 것인가, 이런 어떤 관건에 있을 수 있습니다. 용띠님들 행운을 주는 메시지, 무언가 선택할 거가 있다. 그럼 빨리 한 가지만 나에게 유용한 거를 선택해서 진취적으로 빨리 행해 나가시는 거가 시간과 어떤 스트레스 받는 면에서 적고, 또 그 결정한 거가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는 일과 어떠한 선택이 될 거라는 겁니다. 조언의 메시지 태양카드입니다. 이 태양카드는 그 용띠님들의 타고난 성향을 말씀드리기도 하고요. 아니면 또 현재 내가 이렇게 하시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굉장히 밝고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아이같이 순수한 그런 마음들이 많은 거죠. 항상 해맑고 밝고, 네. 그런데 이제 1월이나 작년에 내가 많이 내 성향대로 이렇게 밝게 긍정의 메시지로 무언가를 지내오지 않았다면 이제 현실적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뭔가 일이 조금 힘들었거나 마음이 좀 불편했던 여러 가지 때문에 내가 밝게 긍정의 메시지인 사람인데 그렇게 못하시는 분들이 있었다. 그렇다면 이제는 2월 달에는 무조건 밝고 긍정의 생각, 또 낙천적인 생각, 좋은 생각, 어쨌든 내일은 긍정적인 생각을 하신다면 또 내가 밝은 태양 같은, 네, 많은 사람이 우러러 볼 수 있는, 저 사람 보면 참 용띠님들 보면 기분이 너무 좋아. 예, 그래서 항상 웃는 얼굴, 스마일 스마일. 행운의 여신은요, 우리가 거짓으로 웃는지 진짜로 웃는지 어쨌든 모르고 웃으면 무조건 희망을, 복을 가져다 주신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메시지, 문카드입니다. 현실적인 어떠한 거가 조금 혼란스러울 수도 있고, 주위 어떤 일적인 거, 뭐 대인관계적인 거, 아니면 내 마음에서 어떤 여러 가지 생각들에 끌려 혼란함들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 혼란함에 빠지지 마세요라는 거죠. 이 혼란하다는 건 내 마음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형상이 없어요. 이 혼란한 거는. 혼란한 게 뭔 일이 생긴 것도 아니에요. 내 마음에서 그냥 혼란함들이 일어나고 또 주위가 괜히 막 혼란스러운 것 같고 또 첫 번째는 내 마음이 혼란스럽다 보면 주위 일과 대인관계가 또 혼란해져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혼란함에 빠지지 마시라는 거죠. 보이는 거 정확하게 내가 내 눈으로 확인한 거 그런 거 아니면은 그냥 다 무시해버리고 내 안에 있는 어떤 내 주체성, 내 정체성만 가지고 딱 주관적으로 가시는 거가 혼란함에 빠지지 않는 길입니다. 내가 혼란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 흐름이 약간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혼란함에 빠지지 마세요. 혼란함에 빠지면 굉장히 사람이 좀 부정적인 생각도 하게 되고 주위 어떤 시선을 내가 약간 안 좋게 볼 수도 있고 또 괜히 어떤 얘기를 또 내가 안 좋게 해석할 수도 있는 여러 가지 요인이 되니까 혼란함에 조금 빠지지 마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메시지, 과거에 누군가 내 마음을 아프게 했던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달에도 자꾸 문득 가끔 생각이 날 수 있다고 하죠. 그게 큰 과거의 상처겠죠. 예, 누군가에게 상처를 좀 크게 받아서 쉽게 잊혀지지 않고 문득문득 생각이 날 수 있는 겁니다. 이달에도 조금 생각이 나실 수 있는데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고 했습니다. 아파하지 마시라는 거죠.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들은 잘 살고 있습니다. 내가 마음 계속 아파하면 할수록 나는 스트레스 받고 건강해지고 좋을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 과거는 과거로 그냥 떠나보내시고요. 아팠던 거 승화해서 좋은 좋은 쪽으로 긍정의 메시지로 또 낙천적인 생각으로 이런 또 아픈 거는 다 떠나보내버리십시오.
세 번째 메시지, 운명에 순응하다. 타로에서의 운명의 수레바퀴는 내 편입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를 이끌어 주는 거죠. 용띠님들께서 지금 무언가 열심히 해오시는 바가 있고, 그동안에는 우리가 뭐 운이 좀 안 따라줬다, 행운이 안 따라줬다, 이런 어떤 부분이 만약에 있었다면 2월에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좀 내버려 두세요. 그냥 뭐 될 대로 잘 되겠지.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잘 될 거야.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모든 것 순리대로 갈 수 있게끔, 운명은 내 편이니까 예, 아둥바둥 전전긍긍 막 이렇게 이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좀 더 마음을 내려놓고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아, 이제 운명이 나를 정말 도와줄 거야. 그런 도와주는 메시지로 가고 있습니다. 운명은 내 편입니다. 전전긍긍 아둥바둥 하지 마시라는 거죠. 네 번째 메시지, 과거에 누군가 헤어졌던 사람, 뭐 연인이 될 수도 있고, 뭐 친구 사이, 또 아니면 뭐 먼저 가신 부모님들, 또 어떤 보고 싶은 지인 있다면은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재회가 가능할까요? 라는 그런 어떤 의미의 질문인데, 과거는 과거일 뿐, 네, 재회라던가 어떤 그런 거는 그냥 좋은 추억으로, 예, 과거의 좋은 추억으로 남겨놓고, 지금은 내가 스스로 마음의 문을 좀 열어놓고, 이게 연애운이 됐건, 뭐 대인관계 어떤 흐름이 됐건 간에, 과거에 자꾸 매여서 뭐 보고 싶어하고 그립고, 만남이 또 이어질까라는 것보다는 현실적인 내 마음의 어떤 이성적인 문도 열어놓고요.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또 좋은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지금 내 옆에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애운의 흐름도 과거에 치우치고 집착하기보다는 현재 지금 상황, 앞으로 미래지향적인 연애운의 흐름을 내가 잘 포착하는 거가 더 좋죠. 과거는 과거일 뿐. 다섯 번째 메시지, 여왕 카드입니다. 우아하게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또 왕처럼, 여왕처럼, 예, 나만의 편한 시간, 여유 있는 시간. 나는 혼자여도 외롭지 않대요. 나는 외롭지 않아요, 혼자여도. 이땐 누가 옆에 있는 거가 더 싫어요. 옆에 누가 있으면 귀찮아요. 귀찮고 지금 2월에는 차라리 나 혼자서 무언가 차도 마시고 사색하고 뭐 음악 듣고 명상하고 이렇게 조용한 그런 시간을 보내는 게 마음도 좀 편해지고 안정도 되고요. 그렇습니다. 여섯 번째 메시지, 귀인운이 들었습니다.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내 옆에서 내가 어떤 힘든 일이 있을 때 손을 내밀면 잡아주지 않았던 사람들도, 나를 도와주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도 귀인운이 들어오면 다 내 편이 됩니다. 내 편이 되고 나를 도와주려고 가까이 다 있거나 또 뭐 연결돼서 어떤 사람이 나에게 귀인운이 될지 모르죠. 이때는요, 저는 항상 내가 먼저 마음에 좀 문을 활짝 열어놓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그렇죠? 좀 현명하게 이 사람들과 이렇게 대처하고 슬기롭게 넘어간다면 이제 귀인운이 아마 가려질 겁니다. 또 내가 어떤 사람들의 보는 그 판단이 조금씩 분명해지고 좀 더 냉철한 어떤 내 마음에서 아, 이 사람은 좀 같이 가야 될 사람, 이 사람은 아니고 이러한 어떤 판단력이 생김으로써 그 안에서 귀인 어떤 좋은 흐름도 내가 아마 찾지 않을까 합니다. 귀인운이 들어와서 그리고 또 운명도 내 편이고요. 뭔가 결정할 거가 있다면은 네, 빨리 선택해서 결정해 행해 나가신다면 그게 행운이고요. 추가 메시지 두 장, 한 장은 왕카드입니다. 고집, 아집, 독재, 독선, 나만의 어떤 주관을 가지고 앞만 보고 가시라는 겁니다. 무언가 선택하고 결정할 거가 있다면은 주위 사람들 조언 듣는 거는 괜찮지만 최종 결정은 내 생각, 내 느낌, 어떤 나의 촉, 나의 예지력대로 이때 아마 나의 어떤 내 주관, 고집, 아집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그냥 앞만 보고 쭉 가는 겁니다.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네. 그러면 어떤 거에 흔들리지 않아요. 혼란함이 나에게 와도 흔들리지 않고 누군가 과거에 현재도 나 마음을 아프게 해도 그런 아픈 거에 내가 동요하지 않는 거죠. 잠깐은 동요되겠지만 거기에 빠져들진 않습니다. 그리고 약간 구설이 지금 조금 이어져 왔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마 2월 달에도 구설이 조금 있습니다. 나는 뭐 가만히 잘 있고 주위 사람 얘기도 안 하고 굉장히 긍정의 메시지로 가는데 주위에서 이러쿵저러쿵 나에 대해서 말이 많은 거죠. 용띠님들에 대해서. 이때는 내가 항상 언행을 조심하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가서 이렇게 어울리는 것보다는 특별히 꼭 가야 되는 자리가 아닌 이상은 가능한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는 거가 내가 내 마음에 상처, 아픈 것들, 또 내가 아플 필요가 없는 거죠. 예, 가능한 많은 사람들이 있는 가지 마시고 항상 언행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고, 네, 그러시면 됩니다. 예, 구설이 좀 있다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고요. 2월달 지금 첫 띠 지금 보는데, 용띠님들, 어쨌든 귀인운이 들어왔고 우리가 운명이 들어왔고 나머지 사소한 거는 지금 다 아마 이어져 오는 흐름들일 겁니다. 슬기롭게 잘 밝고 긍정의 낙천적인 환한 밝은 태양 같은 모습으로 2월 한 달을 그냥 다 묻혀버리십시오. 나머지 안 좋은 것들은 나의 환한 밝은 미소와 긍정의 메시지로 또 나의 모습으로, 예, 다른 좀 과거에 이어져 왔던 것들, 현재 구설에 있는 것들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한 작용을 하시는 분들은, 예, 나의 밝은 이미지로 다 승화할 수 있습니다.
2월 한 달 용띠님들 모든 일 좀 지금 뭐 다들 힘드시잖아요. 그렇지만 또 힘든 속에서 열심히 해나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좀 늦어지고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 그러시겠지만 점차 점차 갈수록 무조건 저는 좋아지리라 봅니다. 용띠님들 가정에 늘 행복이 가득하시고요. 원하시는 일들 다 이루어지고 그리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아프신 분들 빨리 쾌차하시기 바랍니다. 예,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